자, 이렇게 토스카나 안에 가죽으로 돼가 있고 밖으로 틀로 돼가 있는 거 있죠. 그런데 옷마다 다 조금씩 틀립니다. 요렇게 끝을 보면 요런 식으로 잘라진 옷이 있습니다. 요거처럼. 요런 거는 집에서 자르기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자르느냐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이분께서는 소매 기장이 너무 길어 갖고 4인치를 잘라낼 겁니다. 자, 어떻게 자른, 아무 옷이나 자르면 안 되고요. 이렇게 옷을 딱 보면 요 끝 처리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이 바로 나오게끔 요런 옷만 자를 수 있습니다. 요렇게 디비셔 가지고 제가 지금 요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요만큼 요 하얀 초크선 보이시죠? 요만큼 소매 기장을 올릴 겁니다. 그런데 가위를 갖다가 듬뿍 자르면 안 되겠죠? 어떻게 자르는가 보여드릴게요.
무스탕 이게 자를 적에 가위로 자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 틀하고 같이 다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이 초크선을 꺼놨죠. 이 부분을 면도칼 잘 되는 거로 살 잘라야 돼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딱 잡아라. 가위로 자르게 되면은 틀이 같이 잘리기 때문에 옷이 이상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 사람이 이렇게 뒤에서 잡아주면 자르기가 수습니다.
됐어.
자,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자르면 이렇게 틀이 살아있죠. 예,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자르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면도칼로 이렇게 했는 거 보셨죠? 이렇게 가위 같은 거 갖고 자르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가죽 보다가 틀이 조금 더 많이 났죠. 이 부분이 한 개도 없어집니다. 다 잘리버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면도칼로 꼭 잘라주시고요. 한 사람이 잡아갖고 잘라주시면 더 예쁘게 편안하게 잘 잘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르실 때 틀은 약간 소매 기장을 약간 이렇게 길게 자르세요. 이렇게 맞춰 자르면 보기가 흉해요. 그러니까 아예 길든지 이렇게 좀 손등들이 정도로 올 정도로 해갖고 그렇게 잘라가 입으십시오. 팁으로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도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한번 따라 해봐 보세요.